여러분은 자신의 마음이 자신에게 반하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감정의 패턴이 반복되지만 무력하게 그 상황을 지켜보기만 해야 할 때 말이죠. 심리학의 성우자인 칼 융은 바로 이 현상을 예견했고, 여러분의 마음을 제가 부르는 TESLA GIGAFACTORY처럼 그림자를 다루는 공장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테슬라가 제조 시스템을 완전히 재구상하여 혁신을 이룬 것처럼 융은 진정한 그림자 작업이 우리가 심리적 자료를 처리하는 방식을 완전히 재설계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오늘 저는 칼 융의 다섯 가지 강력한 단계를 공개하여 여러분의 감정적 유발 요인을 자동으로 개인적 성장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은 TESLA GIGAFACTORY처럼 그림자를 마스터하는 공장이 될 것입니다. 이 비디오가 끝날 무렵에는 이 심리적 변화를 위한 완전한 운영 매뉴얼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먼저 이 변화를 어렵게 만드는 불편한 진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대부분 사람의 마음이 실제로 그들의 성장을 저해하는 이유입니다. 불편한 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 대부분은 구식의 비효율적인 시스템으로 심리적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심리학 연구기관의 연구에 따르면 팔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그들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저해하는 무의식적인 패턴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변화를 위한 정확한 도구가 되기보다는 그림자 측면이 통합이 아닌 내부 갈등을 일으키는 혼란스러운 작업장이 되어버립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들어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작업자들이 무거운 부품을 스테이션에서 스테이션으로 수동으로 옮기고 기계는 계속 고장이 나며 생산 병목이 곳곳에 발생하고 시간과 에너지가 거대한 낭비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그림자 작업을 이렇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유발 요인에 직면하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며 불편한 감정을 억누르고 같은 패턴이 왜 반복되는지 궁금해합니다. 이제 테슬라의 기가팩토리를 상상해 보세요. 모든 과정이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자동화 시스템이 자재를 정밀하게 이동시킵니다. 생산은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원활하게 흐릅니다. 낭비는 제거됩니다.
출력은 극대화되고 품질은 일관됩니다. 이것이 융이 인간의 정신을 위해 구상했던 것입니다. 그림자 통합이 자동적이고 효율적이며 변혁적으로 이루어지는 정교한 정신 시스템 말이죠. 하지만 이 부서진 공장 은유에 대해 정말 매력적인 점은 대부분 사람들이 구식 심리 기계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접근 방식의 차이는 단순한 생산성의 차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심리적 루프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기 통제를 이룰 수 있는 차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이 구식 공장처럼 작동하는 이유를 이제 이해하셨다면 심리적 인프라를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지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테슬라가 어떤 공장 혁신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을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일 단계 설계도 분석. 테슬라가 혁신적인 기가팩토리를 건설하기 전에 기존 제조 설계도를 분석하고 모든 비효율성 병목 현상, 불필요한 동작을 식별해야 했습니다. 이 동일한 원칙이 여러분의 심리적 설계도에 적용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재 자신의 정신 공장을 솔직하게 평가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내부 생산 라인을 이해하지 못한 채 자극에 반응합니다. 그들은 과정을 매핑하지 않고 감정을 경험합니다. 그들은 패턴을 인식하지 못한 채 그림자 측면에 직면합니다. 칼 융은 보지 못하는 것을 통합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신의 그림자 투사, 부인하거나 거부하거나 무의식적으로 남겨둔 자신을 구성하는 측면들은 당신의 정신 공장에서 결함 있는 기계처럼 작동합니다. 그들은 동일한 문제 있는 출력을 반복해서 만들어냅니다. 여기 첫 번째 실용적 연습이 있습니다. 최근에 감정적으로 과민 반응한 순간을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심지어 당신조차 놀라게 했던 순간, 그 반응을 유발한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실 수 있습니까? 이것은 비효율적인 시스템을 통해 소통하려는 당신의 그림자입니다. 이 자극을 적어보세요. 새로운 정신 공장을 만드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상황에 비해 불균형하게 보이는 세 가지 반복적인 감정 반응을 식별해 보세요. 예를 들어 누군가 당신의 능력을 의심할 때 분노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경계를 세워야 할 때 불안할 수 있습니다. 실수를 했을 때 부끄러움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들은 당신의 그림자 측면이 당신과 소통하려고 하는 것이지만 현재의 정신 공장에는 이 정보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습니다. Script text. Consider David, who called me in tears after exploding at his colleague during a team meeting. 데이비드는 자신의 분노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의 청사진을 분석해보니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의 분노가 문제의 원인이 아니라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그림자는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고 보이지 않는 자신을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정신공장은 무가치감의 감정을 처리할 더 나은 기계가 없기 때문에 분노를 생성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바꾸는 깨달음입니다. 여러분의 그림자 면모는 고장난 것이 아니라 데이터입니다. 그러나 현재의 정신공장은 이 데이터를 건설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한 번 테슬라가 생산 라인을 매핑하는 것처럼 현재의 청사진을 매핑했다면 비효율성을 제거하는 방법을 발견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들은 패턴과 싸우는 대신 업그레이드 하려고 합니다. 이 단계 시스템 최적화. 테슬라의 천재성은 전기차를 설계하는 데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동차를 만드는 방식을 재구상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들은 물어보았습니다. 만약 모든 불필요한 단계, 모든 중복 프로세스, 모든 비효율적인 인계 과정을 없앤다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의 마음도 같은 체계적인 최적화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그림자 트리거를 만났을 때 여러분의 신경 경로는 아마도 예측 가능한 경로를 따를 것입니다. 트리거 발생, 감정적 반응이 활성화됨, 오래된 방어 기제 작동, 동일한 결과 발생. 이는 작업자들이 부품을 수동으로 공장 바닥을 가로질러 운반하는 것과 같으며 자동화된 컨베이어 시스템을 갖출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신경 재배선, 과학자들이 신경 가소성이라고 부르는 은 그림자 자료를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경로를 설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의 트리거가 반응 패턴으로 이어지도록 하는 대신 자동화된 반응을 생성하여 즉시 그 에너지를 통합과 성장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생산 라인을 어떻게 최적화하는지 살펴보세요. 그들은 낭비를 없애고 프로세스를 간소화하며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피드백 루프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그림자 작업도 같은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분노가 발생할 때 그것을 억누르거나 파괴적으로 표현하는 대신 여러분의 최적화된 정신 공장은 그 에너지를 경계를 명확히 하거나 충족되지 않은 필요를 파악하는 데 자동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과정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 사라는 누군가 그녀의 작업을 비판할 때마다 완전히 멈춰버리곤 했어요. 그녀의 오래된 정신 구조는 비판을 위협으로 받아들였죠. 하지만 새로운 신경 경로를 설치한 후 비판은 이제 더 이상 멈춤이 아닌 호기심을 촉발시킵니다. 그녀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는 공격받는 기분이 아니라 정보를 얻는 기분이에요. 이것이 최적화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다음번에 감정이 격해질 때 즉각 반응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감정이 무엇을 보호하고자 하는 걸까? 이 질문은 테슬라 공장의 진단 스캐너처럼 작용해서 단순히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주목받아야 할지를 즉시 파악하게 돕습니다. 당신이 일관되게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반응하는 한 가지 영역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만약 그 트리거가 오래된 패턴에 대한 신호가 아니라 성장의 신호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최적화 경로는 이제 가장 변혁적인 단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다음에 공개할 내용은 정체성의 그림자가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는 융이 발견한 비밀입니다. 대부분의 치료사들도 이를 잘 알지 못합니다. 단계 삼. 그림자 통합 프로토콜. 여기서 우리는 당신의 심리적 기가팩토리에서 가장 정교한 기계를 작동시킵니다. 융은 진정한 변화는 그림자 측면을 제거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힘의 원천으로 통합하는 데서 온다고 이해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그림자 측면을 처치해야 할 유해 폐기물처럼 대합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혁신적인 교훈을 줬습니다. 폐기물은 없고 잘못 할당된 자원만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분노는 없애야 할 것이 아니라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당신의 두려움은 극복해야 할 것이 아니라 다듬어질 수 있는 지혜입니다. 당신의 수치심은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삶을 이끌 수 있는 가치에 대한 정보입니다.
능동적인 그림자 통합은 테슬라의 폐쇄 루프 배터리 재활용 시스템처럼 작동합니다. 아무것도 낭비되지 않죠. 모든 구성 요소는 더 큰 시스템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림자 측면, 예를 들어 질투를 만났을 때 이를 판단하거나 억누르기보다는 당신의 통합 프로토콜이 즉시 이렇게 묻습니다. 이 감정이 강조하는 필요나 가치는 무엇인가? 이 에너지가 내 성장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 강력한 통합 기술인 그림자 대화법을 소개합니다. 강한 감정 반응이 느껴질 때 마치 공장 감독처럼 그 감정의 일부와 대화를 나누는 상상을 해보세요. 판단하거나 고치려 하지 마세요. 간단히 이렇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무엇을 보호하려고 하고 있나요? 내가 무엇을 이해하길 원하나요? 지금 바로 이 연습을 해봅시다. 아까 적어놓은 트리거를 생각해보세요. 그 반응을 판단하는 대신 그것과 대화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손을 가슴 위에 얹고 깊게 숨을 쉬며 큰 소리로 물어보세요. 당신은 무엇을 보호하려고 했나요? 답변을 들어보세요. 논리적인 마음으로가 아니라 호기심을 가지고. 제가 직접 이 혁신을 경험한 것은 제 완벽주의가 결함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입니다. 그것은 품질 관리를 보장하려는 제 내부 시스템이었던 것입니다. 그것과 싸우는 대신 저는 그 완벽주의 에너지를 자신을 파괴하는 비판이 아닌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드는 데 전환하여 통합했습니다. 여러분은 종종 가장 힘든 감정이 가장 깊은 지혜를 담고 있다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 통합 접근법은 여러분의 그림자를 적이 아닌 조언자로 변모시킵니다. 통합된 그림자는 마치 테슬라의 첨단 에이아이처럼 생겨나 끊임없이 스캔하고 배우고 삶의 도전에 대한 반응을 최적화합니다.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경험하는 감정을 하나 적어보세요. 이제 그것을 데이터로 다시 구성해보세요. 이 감정이 여러분의 필요, 가치 또는 경계에 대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이 통합 혁신은 강력하지만 테슬라 엔지니어들이 맞닥뜨리는 도전이 있습니다. 통제된 조건에서 완벽하게 작동하는 프로세스를 실제 압박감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작동하도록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실패하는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혁신을 경험하지만 이를 지속할 수 없습니다. 사 단계 생산 확장. 테슬라의 진정한 혁신은 완벽한 차 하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관된 품질로 수천 대의 완벽한 차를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그림자 통제도 같은 확장 능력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치료나 개인 개발 작업 중에 통찰력을 얻지만 압박감 속에서 그 통찰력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마치 실험실에서 작동하는 프로토타입이 현실에서는 실패하는 것과 같습니다. 생산 확장을 의미하는 것은 여러분의 그림자 통합이 갈등, 스트레스 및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정확히 잘 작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자동화와 체계적인 품질 관리를 통해 확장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당신의 심리적 기가팩토리 역시 동일한 자동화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내가 통합 습관이라고 부르는 것을 개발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어두운 자아의 요소를 퇴행이 아닌 성장으로 일관되게 이끄는 자동적인 반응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연구 결과 하나를 소개할게요. 스탠포드의 연구에 따르면 당신의 무의식은 초당 약 백일만 비트의 정보를 처리하는 반면 의식은 약 사십 비트만 다룹니다. 간단히 말해 당신의 무의식은 매초 수백만 개의 신호를 이미 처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질문은 그림자 통합의 능력이 있는가가 아니라 이 막대한 처리 능력을 구시대의 패턴에 맞서 싸우게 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시스템을 통해 당신을 위해 활용할 것인지입니다. 고급 실천 일정은 테슬라의 근무 교대처럼 작용합니다. 이는 이십사 시간 내내 일관된 생산 품질을 보장합니다. 즉, 삶이 혼란스러울 때에도 당신의 통합을 유지하는 일상적인 실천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침 반성은 통합의 목표를 설정하고 낮 중간 점검은 반응을 재정렬하며 저녁 처리에서는 하루 동안의 그림자 작업을 통합합니다. 마르쿠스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확장된 그림자 통합을 통해 그의 리더십 스타일을 변화시켰습니다. 씨이오로서 그는 압박감을 느낄 때마다 점점 더 통제를 하게 되었는데 그의 그림자가 불확실성을 마이크로 관리로 관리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통합 실천을 확장한 후 압박감은 이제 자동으로 향상된 경청과 위임을 촉발합니다. 그의 그림자가 갖고 있던 통제 욕구는 그의 팀을 더 깊이 신뢰하라는 신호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만약 그 상황들이 구시대의 패턴으로 퇴행하는 것이 아닌 그림자 통합의 가장 큰 기회가 된다면 어떨까요? 일관된 확장은 인상적이지만 테슬라의 궁극적 성과는 단순한 효율적 생산이 아닙니다. 그것은 혁신적인 변화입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그림자 작업은 관리의 경계를 넘어서 진정한 마스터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단계에서 제가 공개할 내용은 당신이 그림자 작업을 보는 방식을 완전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다섯 단계 기가팩토리 숙련도. 테슬라의 기가팩토리는 효율적인 생산 그 이상을 나타냅니다. 제조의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림자 마스터리는 단순히 자신의 트리거를 더 잘 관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무의식과의 근본적으로 다른 관계에서 작업하는 것입니다. 이 마스터 수준에서 당신의 그림자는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통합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전체 정체성은 융이 말한 개별화된 자아가 됩니다. 의식적이고 무의식적인 요소가 조화롭게 작용하는 성격입니다. 당신은 테슬라의 가장 발전된 공장처럼 작동합니다. 모든 과정이 최적화되어 있고 모든 구성 요소가 전체에 기여하며 지속적인 혁신이 시스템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융은 이것을 초월적 기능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간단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신감과 겸손 사이에서 선택하는 대신 동시에 자신감과 겸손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테슬라가 대량 생산과 맞춤화를 결합하는 것처럼 반대가 함께 작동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숙련도도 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당신은 자신감과 겸손을 동시에 가질 수 있습니다. 강함과 부드러움을 모두 가질 수 있습니다. 집중과 유연함을 동시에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그림자 측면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당신의 효과성을 약화시키지 않고 향상시키는 통합된 자원이 됩니다. 마스터 수준의 연습에는 그림자 서핑이라고 불리는 것이 포함됩니다. 서퍼가 파도를 탈 때처럼 강렬한 감정 상태를 타는 능력입니다. 압도당하거나 멈추는 대신 당신은 그림자의 에너지를 완전히 경험하면서도 의식적인 인식을 유지합니다. 이것은 엄청난 창의적이고 생명력 있는 힘에 대한 접근을 창출합니다. 개인적인 힘에 대한 궁극적인 깨달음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그림자 측면 때문에 힘을 가진 것이 아니라 그것들 덕분에 힘을 가집니다. 당신의 분노는 당신의 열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두려움은 당신의 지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슬픔은 당신의 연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질투는 당신의 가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엘레나는 그림자 마스터리를 통해 그녀의 창의적인 작업을 변형시켰습니다. 그녀는 비판을 받을 때마다 창의적인 장애물로 고심하곤 했습니다. 그녀의 그림자는 판단으로부터 그녀를 보호하려는 완벽주의적인 부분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마스터 수준에서 그 같은 완벽주의적인 에너지는 그녀의 품질 관리 시스템이 되어 그녀의 창의적인 작업이 그녀의 최고 기준을 충족하도록 보장하면서도 그녀를 마비시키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고치거나 없애려고 했던 그 부분은 사실 제대로 통합되면 막대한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다섯 단계를 당신의 일상에 통합합시다. 현재의 청사진을 분석하고 신경 경로를 최적화하며 그림자 자질을 적극적으로 통합하고 당신의 실천을 확장하며 마스터리 수준에서 운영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변화를 위해서는 이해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체계적인 구현이 필요합니다. 여기 당신의 변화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테슬라의 첫 번째 기가팩토리를 최적화하는데 몇 년이 걸렸습니다. 첫 번째 주, 자신의 패턴을 탐색하는 탐정이 되세요. 두 번째 주, 자동으로 반응하던 자리에서 새로운 반응을 하나 설치하세요. 세 번째 주, 힘든 감정과 싸우지 말고 대화를 시작하세요. 네 번째 주, 모든 것을 당신의 일상 리듬에 맞게 확장하세요. 테슬라가 생산 지표를 추적하듯이 이것을 추적하세요. 완벽함이 아닌 진전을. 이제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건 정말 압도적이야. 하지만 비밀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한 번에 모든 것을 구축하는 것이 아닙니다. 테슬라가 기가팩토리를 일주일 안에 짓지 않았듯이 오래된 패턴이 다시 나타날 때 자신을 실패했다고 판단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시스템에 어떤 추가 최적화가 필요할까요? 아마도 당신은 청사진 분석에서 더 많은 기초 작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의 통합 프로토콜이 다듬어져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의 확장 실천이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성공의 지표는 과거의 트리거에 대한 감정적 반응 감소, 도전적인 감정에 대한 호기심 증가, 창의성과 에너지 증가, 관계 개선, 그리고 진정한 개인적 힘의 감각이 커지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삶의 도전을 어떻게 헤쳐나가는지에 대한 측정 가능한 변화입니다. 데이비드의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이 여정을 시작했을 때 그는 분노에 압도당했었습니다. 세 달 후 그의 동료들은 그가 어떤 리더십 프로그램에 참석했는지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변화는 너무나 뚜렷해서 그의 팀 전체의 역학이 개선되었습니다.
이것이 심리적 기가팩토리 원칙의 힘입니다. 변화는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으로 퍼져나갑니다. 당신은 이제 심리적 변화를 위한 완벽한 TESLA GIGAFACTORY 청사진을 손에 넣었습니다. 처음에 약속했던 다섯 가지 강력한 단계, 청사진 분석, 시스템 최적화, 그림자 통합 프로토콜, 생산 확대, 그리고 기가팩토리 마스터리는 더 이상 단지 개념이 아닙니다. 이제 그것들은 당신의 마음을 칼 융이 구상한 정밀 도구로 바꾸기 위한 운영 매뉴얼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이 구식이고 혼란스러운 기계로 작동하는 그림자 측면과 함께 시작했지만, 이제 당신은 이러한 그림자 측면을 통합된 힘, 창의력, 진정한 자아 표현의 원천으로 변화시키는 완전한 운영 청사진을 갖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제한으로 받아들여야 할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최적화 및 확장할 수 있는 동적인 시스템입니다. 테슬라가 혁신적인 사고와 체계적인 실행을 통해 제조업을 변화시킨 것처럼 당신도 오늘 다룬 다섯 단계를 통해 심리적 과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완전 운영되는 기가팩토리로서의 당신의 마음은 모든 경험이 성장의 원자재가 됨을 의미합니다. 모든 자극은 통합의 신호가 됩니다. 모든 그림자 측면은 부끄러움이 아닌 힘의 원천이 됩니다. 모든 관계는 진정한 연결을 위한 기회가 됩니다. 모든 도전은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아닌 혁신을 위한 연료가 됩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사고나 허황된 시각화가 아닙니다. 이는 칼 융이 수십 년에 걸쳐 개발한 심오한 통찰력과 테슬라가 물리적 세계에서 입증한 혁신적인 원칙에 기반한 체계적인 심리공학입니다. 이 변화를 이루는 것이 가능한지의 여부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이러한 원칙들이 작동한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문제는 당신이 이를 실행하기 위해 헌신할 것인가입니다. 당신의 그림자 측면은 어디에도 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일부입니다. 유일한 질문은 그들이 구식의 비효율적인 시스템으로 계속 작동할 것인지 아니면 당신의 개인 기가팩토리에 통합된 구성 요소가 될 것인지입니다. 어떤 그림자 측면을 먼저 통합된 힘으로 변환할까요?
이 기술을 마스터하는 데 진지하다면 오늘 배운 모든 것을 기하급수적으로 증폭시키는 고급 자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심화 방법은 제가 공개적으로 자주 공유하지 않는 기법들입니다. 이는 체계적 변화를 위해 헌신한 사람들을 위해 예약되어 있습니다. 향후 삼십 일 내에 변화를 보고 싶은 세 가지 특정 영역을 적어보세요. 이번 주에 어떤 단계를 먼저 실행할 것인가요? 패턴을 매핑하기 위한 청사진 분석, 반응을 재조정하기 위한 시스템 최적화, 자극과 대화하기 위한 그림자 통합. 당신의 헌신은 변화로 나아가는 첫 번째 단계가 됩니다. 당신의 심리적 기가팩토리가 당신의 리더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의 변화는 지금 시작됩니다.